진통제 아무거나 드시나요? 그럼 큰일 날 수도 있어요. 진통제 제대로 알고 써야 약, 모르고 쓰면 독. 진통제에도 종류가 있다는 사실. 크게 세 가지, 아세트아미노펜, 좀 더 센 녀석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, 그리고 최후의 보루 강력한 마약성 진통제까지. 흔한 두통, 가벼운 생리통엔 아세트아미노펜. 간에 무리 갈 수 있으니 술 마신 날은 특히 피해주세요. 붓고 열날 땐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. 위장장애, 심장 문제 조심. 꼭 식후에 드세요. 마지막 보스급 마약성 진통제. 이건 진짜 아플 때만 웬만하면 피하고 꼭 의사쌤 처방대로. 내성, 의존성 생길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어때요? 이제 상황 따라 맞는 진통제 똑똑하게 골라 먹을 수 있겠죠? 몸 상태에 맞춰 현명하게 진통제 선택하세요.